윤석열이가 문재인 정부 비방하면서 그 삼류 아마추어 정권이라는 표현했었잖아요. 우리가 그거 보면서 얼마나 분개했던지. 지 스스로가 삼류 사류인데 누구를 욕해 했던 바로 그 정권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요, 그 비수도권 국립대병원 응급실 가동률 곤두박질이라고 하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사실 의료개혁, 저 의사수 정원 늘리는 거는 핵심이 저거예요. 지역의사. 전국 국립대병원이라고 하면요, 여러분들 그 거점대학이라고 그래서 각 지역마다 국립대 한 개씩은 있잖아요. 저기 다 보면 전대, 전남대, 경북대, 부산대, 전북대, 충북대, 충남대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응급실 가동률이 한번 보세요. 지역, 지역. 지역으로 내려갈수록 이게 심하다. 그럼 여기에 대한 대책은 아예 없는 거 아니에요?
사실 이천이십사 년 지금 상반기 팔월 달까지 해서 이천이십삼 년도 거를 뺀 거거든요. 편차가. 그러면 사실 전남 같은 경우에는 사십오 퍼센트 거의 절반 가까이 응급실을 지금 가동되지 못하고 있다는 걸 지금 수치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음.
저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이 의료 대란이 시작되고 나서 보건복지부에서 제일 먼저 취한 조치가 뭡니까? 지역에 있는 의사를 빼와가지고 수도권으로 투입한 거예요. 그럼 이, 이, 이런 사태를 누가 만든 겁니까? 뭐 지금 그 보건복지부 장관이나 한덕수 총리는 계속 무슨 뭐 먼저 의료 현장을 떠난 전공의들이 잘못이다 뭐 이런 소리 하는데 지금 이, 이 현상, 응급, 전국적인 응급실 대란을 만들어낸 원인은 보건복지부 책임인 거예요.
음.
정부 책임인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것도 지금 결국에는 전공의 책임이라고 지금 이렇게 몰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야, 근데 진짜 그렇긴 하더라. 오늘 그 의사협회 부회장인가 한 사람? 이제 간호사협회 막 그 비방하고 이러는 거 보니까 확실히 수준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긴 있어요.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네. 의사, 의사들이 고생하는 건 인정하는데 그런 입장문을 낼 때마다 그 의사의 직업에 맞지 않게 정말 아, 이런 사람들이 하면서 좀 혀를 차게 만드는 거죠.
임현택 같은 사람들이 꽤 있다는 거죠.
의협에 유난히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특히나 지금 상황에서 이제 그 간호법, 간호법 통과된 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민주당과 국민의힘을 싸그리 이렇게 욕하면서 간호사들을 악마화하는 그런 의사들도 있더라고요. 지금 이 상황에도.
근데 추석 당일날 부산 응급실에서 삼십 대 여자, 여성분이 치료 못 받고 숨졌다는 보도가 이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그런 게 많을 것 같은데 지금 언론에 보도되지 않은 건들이 돌아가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음. 참 이런, 이런 거죠. 삼류 아마추어들이 일을 이딴 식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 전공의 협회 회장 박단 회장은 야, 야, 한동훈 너 거짓말하지 마.
음.
무슨 지속적인 뭐 대화를 하고 있다고? 어제 한동훈이가 임현택 만났거든요. 비공개로 회동했다고. 문제는 당일날 대통령실이 올해 입학 정원 조정은 없다. 완전 못을 박았거든요. 지금 의사들 입장에서는 이런 게 있어요. 선행돼야 되는 조치가 있어. 다시 돌아오려면. 첫 번째, 이 사태를 만든 대통령을 물러가게 할 수는 없잖아. 일단은.
예.
그러면 복, 보건복지부 장관이나 차관놈 하나 날리고, 그리고 윤석열이 국민들한테 불편 끼쳐 죄송하다라고 사과해주면 좋고, 그게 대국민 사과로 이렇게 정색하고 궁서체로 하는 게 아니라도 국무회의 같은 데서 이게 좀 무리한 정책으로 좀 불편을 드렸다라고 사과를 해주고, 그래야 앉을까 말까 하잖아요, 테이블에.
예.
근데 바뀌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저거 여야 의정 협의체? 지들끼리도 안 맞는데 지금 이런 상황인 것 같고, 저 무능한 아마추어 삼류 정권. 지금 미국이 금리 내렸어요. 빅 컷이라 그래서 확 내렸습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릴까, 영 점 오 퍼센트 내릴까, 막 전문가들마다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내릴 거라는 전망이 약간 우세했었는데 그 예상과 다르게 영 점 오 퍼센트로 파격적으로 내렸죠.
뭐 giant step, big step 뭐 이런 표현 쓰잖아요.
예, 예.
이제 빅 컷.
예.
어, 빅 컷. 그러니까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미국에서는 대출을 받으면 이제 이자가 줄어드는 거죠. 간단히 말해서 한국은 저 금리 차이 때문에 한국은 지금 한국하고 지금 현재도 일 점 오 퍼센트가 격차가 나지 않습니까?
예.
그럼 한국은행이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해서 초미의 관심사인데 한국은 미국 못 따라간다 이런 이야기 하는 거예요. 핵심이. 한국은 지금 미국이 영 점 오 퍼센트 인하 할 때 한국은 계속 동결을 했잖아요. 지금 아마 한 열 몇 번 동결한 걸걸요?
예, 예.
근데 한국이 저걸 내려버리잖아요. 금리를 내려버리잖아요. 그러면 대출 받아서 집 사는 인원으로 더 몰려요.
그러니까 지금 그 금리를 이렇게 낮춰달라는, 낮춰달라는 시장의 요구는 너무 많고 당연히 낮출 수 있는 시장 여건도 되어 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가 지금 부동산 정책이 오락가락하다 보-, 오락가락하면서 지금 너무 많은 자금이 부동산에 풀려 있는 상태예요. 근데 여기서 금리까지 내려버리면 그 지금 부동산에 쏠려 있는 자금이 더 주식에서 빠져가지고 부동산으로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 부동산 버블을 어떻게 제어할 방법이 없는 거죠.
맞아요. 그게 문제예요.
예.
사실은 저게 윤석열이 정권이 부동산 붐, 사실은 지금 우리나라 말하면 보수 부패 정권은요, 꼭 건설업으로 경기 부양하고 지디피 올리려 그래.
음.
그 사실 윤석열이가 지금 집값 올리는데 일 등 공신이에요. 방법이 그것밖에 없는 거야. 이거 막차 타겠다고 지금 대출 받는 사람들이 지난달에 팔월 달에 구조 삼천억 받아갔습니다.
예.
근데 여기서 만약에 금리까지 내려요.
와.
그러니까 금리를 내리면 뭐 표면적으로는 좋은 것 같지만 이미 대출을 받아서 그 집을 산 사람들 입장에서는 집값이 떨어지게 되잖아요.
그렇지.
그러면은 내가 샀을 때에 비해서 집값이 떨어졌는데 내가 대출한 금액은 돈은 그대로니까 엄청난 큰 부담을 안게 되는 거죠.
여기서 변동금리, 확정금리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예.
대부분 주담대 대출은 확정금리일걸요. 음. 그래서 그 처음에 삼 점 오였다 그러면 삼 점 오로 계속 갚아야 되는, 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일부 계약에 따라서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이게 미국이 금리를 인하했다고 해도 한국이 할 수 있는 게 별거 없다. 근데 여러 가지 차원들이 있을 수 있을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어, 윤석열 정권이 무능하다 보니 이거 뭐 저는 방법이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 차라리 뭐 물가 오른다고 할 것이 아니라 이재명 대표의 이십오만 원 정도, 한 십삼조 원 정도 풀고 경기 부양하고, 경기가 부양되면 세금을 더 걷는 방향성이라도 잡았어야 되는데 의대 이천 명하고 똑같습니다. 그거 안 주겠다고 하니까 끝까지 줄 방법이 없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 서울의 아파트는 매물이 쌓여 있고 거래는 줄어들었다는 게 정설이에요. 강남 삼 구 정도 또는 마용성 정도를 제외하고 나면은, 그러니까 저게 지금 민중의 소리 헤드라인인데 전형적인 집값 하락 신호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런데 이제 일부의 경제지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부양하고 싶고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강남 삼 구를 비롯한 이 아파트들에 대한 내용만을 마치 이게 일반적으로 서울이나 어, 각 도시의 주요 지역들이 그런 것처럼 이제 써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이번이 막차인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 영끌해서 사면 진짜 폭망하는 겁니다.
네. 자, 그리고요. 짧게 한번 저 무능한 삼류들 한번 볼게요. 윤석열 정부 출범 후 신용불량자가 십삼 점 사 퍼센트 증가. 헐.
이게 사실 신용불량자까지 되기까지의 시간도 그게 저게 빨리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한참 이제 그 정말 괴로운 시간을 겪고 나서 결과적으로 이제 마지막에 신용불량자로 이제 떨어지게 되는 건데 그 사람이 윤석열 정부 출범한 지 지금 얼마 안 됐어요. 이 년 반.
신용불량자는 은행권에 연체 기록이 있으면 바로 신용불량자 됩니다. 얼마 걸리지도 않아요.
아, 그래요?
어, 내가 해봐서 알잖아.
그 보통 일 개월 이상은 필요하죠.
안 해봐서 몰라.
<laughs> 그래도.
아, 그러니까 뭐 몇 년 걸리고 이러는 게 아니라 내가 카드를 썼어요.
예, 예.
카드 못 갚았죠. 계속 독촉 오죠. 전화 끊죠. 음. 그러면 이제 등록이 됩니다. 그러면 신용불량자 되는 거예요. 근데 경제가 좋아진다고 하더니 신용불량자가 십삼 점 사 퍼센트나 증가했다. 뭐예요 이거? 얘들 뭐야?
특히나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십삼 점 사 퍼센트인데 이제 이십 대와 칠십 대에서 훨씬 더 높게 나타난다고 하죠. 그 비율이. 그러니까 이십 대, 칠십 대가 그러니까 금융 취약계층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칠십 대는 그러니까 금융 거래가 안 되면은 그 자기 경제적인 생활 자체가 더 어려워지는 사람들이고, 이십 대 같은 경우는 금-, 금융거래가 안 되면은 취업이나 이런 사회생활에 지장이 있는 가장 그 취약한 계층이다, 나이대다 보니까 더 심각하죠. 이런 신용불량이 됐을 때 그 파급 효과가.
야, 이게 최기상 의원실에서 나온 건데 신용정보원 통해서 나온 건데 요것들을 보면 자, 그러니까 말뿐인 거예요. 윤석열이 뭐, 뭐 어려운 취약계층을 두텁게 뭐 한다 이런 거는 말뿐인 거고요. 왜 윤석열이 실제로 집값 잡겠다고 해놓고 집값 올리는 짓을 하겠어요? 자기 이익이거든요. 지 아파트값 오르는 거예요. 얘네들은 자기들을 위해서 굉장히 충실히 복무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극히 소수 삼십 퍼센트 이 내외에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 본인 지지자들에 대한 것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저 이십오만 원씩 사 인 가족한테 내려오잖아요. 신용불량자 안 될 사람 부지기수입니다. 진짜. 왜 안진거리 하는 뭐죠, 그 은행 하나 있잖아요.
홍길동은행.
홍길동 은행 십만 원씩 뭐 그냥 대출 비슷하게 해주는 거. 그것만 있어도 신용불량자 안 되는 사람 부지기수예요.
근데 지금 자영업 채무 불이행자 뭐 이런 거를 보시더라도 이천이십이 년에서 사실 코로나 때보다 훨씬 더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십삼 년 일 년 사이에 지금 두 배가 느는 거거든요. 코로나 때도 이러지 않았어요. 이게 왜 갑자기 윤석열 들어서면서 이렇게 되는 건지 대출 잔액을 보면 정말 숨 막힙니다.
그 내가 오늘 우리 강아지 수술 받아서 오전에 잠깐 동네에 이제 동물병원을 갔다 왔는데 시간이 남아서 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식당에. 처음 가보는 식당인데 진짜 맛있는 집이에요. 저렴하고. 근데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최근에 가본 모든 곳들이 일관되게 똑같이 그래요. 너무 경기가 안 좋다.
음.
그러니까 그, 그 집이 잘 나갔을 때 손님이 오분의 일도 안 온다는 거예요. 상황이 이렇단 말이에요. 윤석열이가 그 고통을 알겠냐고요. 그러니까 신용불량자가 많아진다는 건 사실은 은행도 기본적으로 약해지는 데다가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어마 그 사람들은 이제 경제활동하는 거 좀 어려워지기 시작하고 신용불량을 하게 되면은 예를 들면 통장 못 쓰잖아요.
예.
압류되니까. 그러면 이제 현찰로 받거나 사실 신용불량자가 많아지면 납세액도 줄어들어요. 금융 기록을 보고 뭔가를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일하고 나서 현찰로 받아가는 사람도 또 생깁니다. 작게는 내가 다 해봐서 알아.
그러니까 근데 좀 잔인한 현실이 만약에 A라는 이십 대 청년 A가 신용불량자가 됐어요.
음. 음.
근데 이 사람이 대출 잔액이 칠천구백만 원이야.
음.
그러면 넌 이제 오늘부터 신용불량자 됐으니까 칠천구백만 원 안 갚아도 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신용불량은 신용불량이고 돈은 갚아야 돼요.
더 힘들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취직도 힘들어지고.
그러니까 그, 그 돈을 누가 받아내느냐.
내가 알, 내가, <laughs> 내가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그 돈을 누가 받아내느냐 하는 거죠.
어.
누가 받아?
어제 그 저 수요일에 이야기했잖아요. 그 연합자산관리라는.
아, 네.
그러니까 그렇죠.
주기환.
이게 채권을 다시 팔아가지고 그 추심 전문 회사들이 그 채권을 사서 그 돈을 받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백만 원을 대출 받았다고 쳐. 그게 뭐 저 제이금융권이든 뭐 대법체든. 그래가지고 이게 여러 개가 되면은 나자빠지잖아요. 그러면 전화 일체 끊고 있잖아요. 야, 얘네들이 야, 나한테 이제 연락이 안 오네. 전화번호 바꾸면 그럴 수 있잖아요. 나중에 금융거래를 다시 하기 시작하잖아요.
네.
그러면 어디선가 전혀 모르는 회사에 전화가 와요. 채권 샀던 애들인데 채권 소각 이런 경우는 드물고요.
예.
이백만 원 대출 받았으면 그간에 붙은 이자 다 포함해가지고 천이백만 원 정도 갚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 이재명 그 대표가 성남 그 시장이나 도지사 할 때, 경기도지사 할 때 주빌리 은행이라고 했었잖아요.
아이씨. 주빌리 은행. 음.
그 주빌리 은행이 하는 일이 그거였습니다. 그런 불량 채권을 사가지고 소각시켜 버리는 일을 했었어요.
아, 진짜 좋은 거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 채권 추심 기간이 오 년이 넘어가면 사실 이거는 추심 가치가 없다고 보통 판단을 하지만 십 년, 이십 년 끝까지 이렇게 그 가지고 있으면서 추심을 해내는 불량 업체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업체들의 어떤 그 시민들을 괴롭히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 성, 이재명 시장이 그런 활동을 했었단 말이에요.
예. 근데 그런 업체들, 채권 사간 업체들에 꼭 무슨 신용 정보 뭐 이런 식 이름은 그럴듯하게 붙여요.
그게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어.
그렇게 그러니까 자산관리 또는 신용정보 이런 식으로 명칭을 붙이도록.
음.
에이, 야, 진짜 윤석열한테 이 섹션 제목처럼 기대가 없습니다.
예.
뭐 좋아진다. 내 기억에 저번에 저 심우정 아들이, 아, 딸이 대출받은 게 햇살론이잖아요.
맞아. 햇살론 대출 받았죠.
예.
내가 이명박 때요 햇살론 대출받은 적이 있거든요.
이명박도요?
이명박 때 햇살론이 그때 시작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이명박이 대통령 되는 게 너무 싫지만 그런 정권도요 뭔가 저소득층을 위한 약간 획기적인 뭔가 대책을
아.
예,
그렇죠.
내놔요.
예.
네.
그러니까 내가 이명박 햇살론을 대출받고 나서 나중에 그걸 갚은 거는 문재인 정부 때 갚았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 그런 식으로 오는 건데 얘는 진짜 기대할 게 하나도 없는 정권이에요. 여러분 기대되는 게 하나라도 있어요? 없어. 나 진짜 태어나 태어나 처음 봐.
그래서 너무 걱정되고 무서운 거죠.
아,
이제 공포로 다가오는 거잖아요. 사실 식당 같은 경우에 그렇게 작은 식당에서 매출이 오분의 일로 떨어졌다는 거는 그거는 당장 문을 닫아도 이상하지 않은 건데 지금 언론에서는 그런 심각한 이야기는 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아마추어 삼류 정권이 나라 망친다고 하는 윤석열 반사. 야, 나 진짜 태어나다 이런 처음 보네.
이거 진짜 탄핵으로 끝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이 전 방송에 양이원 의원 방송 있잖아요. 월성원전 수사했잖아. 감사원이 밀어주고 검찰이 끌어주고 다 무혐의 났습니다.
네.
삼 년, 사 년 만에. 이런 <laughs> 어우, son of bitch 진짜.
네, 진짜 우리는 이거 <laughs> 이번이 기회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은 지난 과거 청산 못했던 대한민국이 피해 혁명으로 다시 한번 크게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삼아야 된다.
야, 야, 무정부주의자.
<laughs> 그래서 정말 이번 주 전국 집중 집회 그리고 다음 주 우리 또 이야기하겠지만 이제 민중 총궐기가 또 시작되잖아요.
예, 역시 어, 무정부주의자는 아니구나.
우리 다 나가야 되는 거예요.
레지스탕스럽게. <laughs> 역시 쎄. 예. 외형만, 외피만.
우리 네, 그렇죠.
거긴 나, 거긴 남자예요.
또 누가
<laughs> 거긴 여자예요. <laughs> 아, 나 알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 부 마치고요. 자, 이 부에 광고 짧은 거 하나 있어요. 나가지 마시고. 일 부 마치겠습니다.